찍고 있는 거야? 아.
찍고 있는 거야.
누구시죠? 소개 좀.
저요?
아, 맞아.
네.
뉴페이스.
누나도 소개 안 들어갔어. 잘라달라 해서 잘랐잖아.
그때는 화장 안 했잖아.
내가 열심히 자막 썼는데.
열심히라니.
열심히 자막 썼는데.
내 이름이에요. 러쉬.
왜 이거죠?
싫어요. 이거 설명해야 돼요? 이 오글거리는 말을 여기다 설명하라고?
다 설명 안 해.
아무도 안 했잖아. 나 했다고 어제.
담담이 형은 했어.
담담이 오빠만 했어.
아 진짜? 오빠 인생 담담하게 살고 싶다고 담담한 거잖아.
소개해주세요 다시.
안녕하세요. 어, 왜 해야 돼? 싫어.
어, 왜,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나, 나 소개는, 그러니까 나 자기소개는 했지.
얘 했어. 얘 했어.
아, 밀크티 만드는 거 보여줄까요? 레드님 인사하세요.
네? 아, 자기소개 해주세요. 자기소개 해주세요.
저는
여러분, 스무디 시키지 마.
왜요?
저는
메인 바리스타. 메인 바리스타입니다.
저는 레디입니다.
왜 레디죠?
아, 이거 질문하는 거 제가 봤어요. <laughs> 아, 항상 뭐 준비된 마음으로 있다?
왜 레디죠? 아, 역시 메인 바리스타의 자세. 야, 여기 앞에서 해주면 안 돼?
됐어.
다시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초코 소스. 에, 에스프레소.
가운데로 와서 해주세요.
서프라이즈.
확실히 유튜브는 이쪽이 재밌긴 하겠다. <laughs>
오늘 새로운
모교가, 모교가 웃기긴 해.
아니, 원래는 약간 축축
모교가 웃겨.
약간 이런 사람이 많아가지고.
처지거든.
오늘 새로 들어온 이 꿀봉
꿀봉 꿀봉.
꿀봉, 꿀봉이라 하자, 꿀봉이.
꿀봉이라 불러,
꿀봉
꿀봉이, 꿀봉이.
꿀봉.
꿀봉이로 초코 소스를 한번 섞어줄게요. 안 보이죠? 전 보여요.
아, 진짜 손이 안 보이네요.
진짜 유튜브 재질. 비제이 재질.
안 보이죠? 그만큼 빠르다는 거죠 뭐.
유튜브 재질.
우리 그것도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거 붐마이크?
아, 여기다 <laughs> 둬가지고.
자, 다 섞어주셨으면 잔에다 부어줍니다.
진짜 싱크닉 빨리 시켜서 해야 되는데. 내가 봤을 땐 몰래요.
저도 해도 돼요? 핑크닉이요.
어, 마스크 쓰고 할 뻔했어.
돈 내시면.
그 다음
근데 굳이?
스팀한 거를 부어서 혼합해줍니다.
아니면 우리랑 같이 촬영할 때 즐길래?
어, 좋아. 나 껴줘.
촬영 내가 봤을 땐 토요일 날 할 것 같거든.
어, 토요일, 어, 금요일 못하고 토요일 오전?
<laughs> 금요일, 금요일 날 못 할 것 같거든.
이번 주?
어.
이번 주에 끝내야 돼. 그래야 다음 주에 올려서.
이 정도면 뭐 조금 더 할게요.
진짜 유튜브 재질이다. 그게 방송을 해.
그 다음에는
아, 이거 자막 쓰기 힘든데. <laughs>
뭐래? 자, 그 다음은 저, 저 뭐야 슈페너 크림 준비해주세요.
말 크게 해주셔야 돼. 아, 네.
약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손님 오셨어요. 아, 근데 이거 좀 있으면 가라앉는데 갈아봐줘야 되는데 일단 다 됐어요.
다 됐어요? 수고했어요.
자기소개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위드입니다.
왜 위드예요?
케이비에스요, 뭐요?
저는
케이비씨요?
브이제이 특공대요.
어,
아, 사랑해요, 브이제이.
사랑해요.
브이제이. 이 와중에 설거지이네, 쟤는.
여러분, 스무디 시키지 마. <laughs>
사랑해요. 연예가 중계.
알았냐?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연애가 중계.
연예가 중계. <laughs>
아, 왜 위드예요?
어, 뭐야? 아, 저요? 저는 모두 함께하고 싶어서 위드로 지었습니다.
발 걸어.
왜 내 발 걸어? 왜 내 발 쳐?
너왜 내 발 걸어? 왜 걷는 사람 발 걸지?
안녕히 가세요.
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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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고.
아, 네, 되셨어요?
저랑 눈싸움 하실래요? 눈싸움 시작.
카메라랑 대화하시네요.
그 개인정보잖아요. 사실 구라예요. 어, 야, 야, 너도 왜 이러니?
개인정보라니요? 구슬 아이스크림 세 개가 개인정보인가요?
<laughs> 그럼요.
그럼요.
아,
구슬 아이스크림 세 개를 사가신 거잖아요. 저분이 공개하기 싫은 개인정보일 수도 있어. 공개하지 말았어요.
약간 개인정보
우리 사진 한 방 찍을까요? 모여봐.
이거 썸네일? 아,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 내가 찍을 수 있어.
목요지. 쉼미당.
야, 근데 썸네일 가운데 저걸 그 공간 내줘야지.
공간이 맞아.
다 같이 얼굴이 몰빵하게.
이렇게 하고 썸네일 하면 돼.
썸네일 대신 만들어주세요.
아, 약간 여기다 글자 이렇게 할래? 약간 여기다 다 이런, 이런 식으로 해주면.
아, 썸네일로 글자 올리려고 한 거였는데.
아, 아, 썸네일에. 여기다 이게 글자.
여기다 글자, 썸네일.
저희 외부 쓰레기는 버리시면 안 되세요. 네. 네, 저희 안 돼요. 이 외부 쓰레기 버리시면 안 돼요. 아셨죠?
어, 나 본다. 어, 카메라 들고 나가라고?
어?
처참한 현장입니다. 저는 강석영 기자입니다.
슈아님이 말하는 거 다 나- 녹음해야 돼.
찍지 마세요.
슈아님이 아까 이럴 거면 내가 식물원에 갔지. <laughs>
신미당에는 다재다능한 노예들이 모여있어요.
아, 나 사실 노예였.
<laughs> 다재다능, 다재다능.
이십일 세기에.
채널 이름 잘 지은 것 같아. 안쉼미당.
이십일 세기에.
다 수작업.
노예 없을 줄 알았어요?
<laughs> 누가 없대.
아, 현타 온다. 현대판 노예.
아니 왜 계속 들어가지?
뭐 밑에가 비어가지고.
어. <laughs>
밑에는 비었는데 흙이 꽉 차서 마치 원두가루 마냥.
와우.
어, 이거 그거 아니야?
와우, 진흙이다.
머드팩.
머드, 머드 축제.
안 즐거워 보여요. 축제인데.
군포에서도 머드를 즐길 수 있어요.
<laughs>
아, 초코다.
아.
몰라 몰라.
오.
초코폭포다 거의.
어쨌든 얘 물을 줘야.
여기를 다니면서 뭔가 운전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. 운전한 시?
참된 노동.
그냥 이거 저 위에다 묻어주고 올까요?
<laughs> 제 편백나무 숲에 슬쩍 묻고.
글른 거 같은데.
이제 이 자리를 치워야 합니다.
저기 항아리 많이 있는데 갖다 놔도 비슷할 것 같은데.
으, 아프다. 이거, 이거 브이로그 만들면 우리 엄마 아빠한테 보여줘야지.
아니 왜 나 죽으면 어떡해.
딸내미 커피 안 만들고
아니 나 카페 안
흙 만져.
식물 심는다고.
카페 들어간 거 아니야?
그리고 서울, 서울 식물원에서 연락 왔으면 좋겠다.
취직하라고요?
네.
분갈이의 달인.
기다려.
이, 이 꼴을 보고.
전화 오면 문제 돼서 전화 오는 거 아니에요?
에이.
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
식물원에서 뚫은 거 아니에요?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
언제 다 치우지?
솔직히 많이 아파 보여.
뭐요? 얘가요? 아니면 제가요?
슈아님도 아파 보여. <laughs> 둘이서 배틀해도 될 것 같아. 누가 더 아플까? 아, 결국 힘으로 해결해야 되는 문제야?
아, 근데 얘가 힘이 더 세. 진짜 말렙이야.
다시 튀어나와요, 얘가. 조금 여유를 줘야 되는 거 아닐까? 우리도 일부러 좀 끼는 옷 입으면 못 아파.
식물한테 지금 스키니진 입히는
네, 지금, 지금 한 오 입는 친구한테 사이즈 삼, 사, 사, 사 입히는 그런 기분 아닐까요?
삼삼 삼삼.
얘도 좀 답답할지도 몰라. 와, 직업의식 쩐다.
오, 자세 뭐야? 완전 열정 있는.
열정 열정.
일, 일정이야, 일정, 일정.
열정 열정.
왜 찍지 마세요, 이거.
찍지 마세요.
<laughs>
찍지 마시라고요.
그, 낫 할아버지 아니에요? 치우라고.
아,
망치 나왔어.
그 짤 뭔지 알아?
와.
전쟁 나가냐고. 아니, 이거 쓸리지도 않아. 열일하는 매니저님. 잘한다, 세빈이. <laughs> 잘한다. 더 빡빡 닦아라. <laughs>
이거 고등학교 때 많이 하지 않아요?
예.
야야.
으, 먼지.
그걸 왜 찍어?
으, 먼지.
위생상태
으, 먼지.
쟤는 이걸로 안 돼.